이제 시간이 조금 늦은 관계로 간단한 게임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 야찌 아십니까? 야찌 요트 다이스라는 게임인데, 아마 여러분 우리나라에 지금 보드게임 카페 가면은 요트 다이스라는 이름으로 이 게임이 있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간단해요. 주사위 5개를 굴려서 5개로 점수를 만들어내서 고득점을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한 명하고 붙게 되네요. 수락할게요.
이게 그러니까 주사위로 하는 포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대신에 굴려서 원하는 주사위를 만들어가지고 점수를 내는 거예요. 보시면은 하나는 주사위 하나의 눈금의 합, 그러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똑같겠죠? 혹은 주사위 모든 거 다 더한 합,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같은 숫자 3개, 4개, 뭐 풀 하우스는 3개 갖고 2개 갖고 스몰 스트레이트는 연달아 숫자 4개, 연달아 숫자 5개, 야찌는 같은 숫자 5개 이런 식으로 이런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거 세 번을 굴려요. 자기 차례 때 그거를 가지고 점수를 조합해서 자기의 최고의 효율의 주사위 점수를 만들어내는 그런 게임이에요.
저 친구는 2가 3개, 와, 2가 4개가 나와버렸네? 그러면 뭐 저건 뭐 같은 숫자 4개짜리지. 아, 그냥 2 4개로 했네. 그래, 저것도 나쁘지 않다. 좀 아까우니까. 자, 이럴 경우에는 개패라고 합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니죠. 숫자가 전혀 다른 것들 다 나왔죠. 저는 이런 경우에 뭐 요거 큰 숫자 냅두고 한번 굴려볼까요? 뭐 연달아 나올 수도 있으니까. 6이 3개가 나왔고 2가 2개가 나왔죠. 그럼 이건 저는 그냥 고민 안 하고 풀 하우스에 박을게요. 왜 6 3개 2 2개잖아요. 풀 하우스지. 그럼 무조건 풀 하우스에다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아, 저 시작하자마자 1 3개가 나왔죠. 가능성 좋아요. 그러면 1 3개 냅두고 또 굴려볼게요. 아, 이건 안 좋아요. 하나 더 볼게요. 자, 가자. 1 하나만 더 나오자. 가자! 아, 그러면 1 3개짜리 써야죠. 방법이 없네요. 1 3개. 주사위 5개에서 1 3개. 괜찮아. 뭐 1도 점수야. 그렇게 가는 거죠. 아, 참고로 요 위에 눈금 점수 숫자가 63점을 넘으면 35점을 또 추가로 줘요. 야, 뭐야? 야, 아이, 사기치지 마. 야, 어떻게 3이 5개가 나와? 저게 말이 되냐? 아, 씨. 라지 스트레이트예요. 근데 야, 쟤는 말이 안 된다. 어떻게 야찌가 나오냐? 이거 약간 핵 쓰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야찌가 한 번에 나와? 여러분, 야찌, 이 게임 이름이 야찌잖아요. 야찌가 저렇게 나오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주사위 5개 굴러도 어떻게 5개가 같은 숫자가 나와? 좀 말이 안 되지. 근데 저게 나온다고? 5개가 30점에 22점? 이거라도 해야죠. 왜 개패니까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 저거라도 해야. 근데 아, 이거 너무 핵 같은데 이 친구. 헬렌 너 좀 이상하다. 그 어떻게 그렇게 야찌가 한 번에 나오니? 난 그 믿을 수가 없는데 그거. 아휴, 뭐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누구는 기대도 하지도 않았는데 좋은 거 나오고, 누구는 죽어라 빌었는데 안 나오고, 뭐 그런 거죠 인생이. 너 뭐해? 빨리 해. 뭘 또 고민을 해. 그냥 하면 되지. 그래, 잘 나왔네. 1, 2, 3, 4. 욕심 부리네 저 친구가. 너 개패야. 어디다 점수 쓸지가 궁금하다. 예, 그렇게 했네요. 자, 그러면 저는 1, 3, 4, 5, 4인데, 2 나와주면 되는 거 아니야? 2!
아, 2 나와준, 4 굴렀는데 4가 또 나와? 아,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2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2 나와주면 되는데? 2 안 나오면 어떡하지? 진짜 큰일인데? 2 안 나오면 진짜 개패인데, 이거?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4 빼고 나머지를 다 굴릴게요. 그렇죠. 이거라도 해야죠. 4 3개. 네, 이거라도 해야죠. 자, 2, 3, 5, 6이에요. 진짜 애매하다. 그러면 이거 굴려서 4 나오면 되는 거야? 그러면 아니지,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5 하나 굴려서 이게 4 나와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4 나와줘야 되는데? 4! 와, 이게 진짜 이렇게 나온다고? 와, 이게 진짜 미치겠는데? 이거 진짜 4 안 나오면 어떡하죠, 여러분? 가자 해요. 가자 합니다. 가자! 4! 그렇지! 우! 인생이 이런 거지. 라지지, 라지. 이게 인생이야. 바로 그런 거지. 어처구니 없지? 네 야찌가 더 어이없어. 어떻게 거기서 4가 나와주냐. 나이스다, 진짜. 아, 진짜 이게 이럴 때가 있어야지. 같은 숫자 4개는 나올만 하잖아. 6 4개 나오면 좋지. 그럼 아직 이길 수 있어. 저 친구가 풀 하우스도 아직 못 먹었고 그래서 아직 해볼만 합니다, 지금. 뭐 잠깐만, 뭐라고? 와, 씨. 아이, 거짓말하지 마. 아이, 뭔, 씨. 사기를 치네? 이 게임 오바잖아, 이거. 이거 못 이기겠는데? 지금 저 친구랑 저랑 16점 차인데 5가 하나. 5가 하나. 와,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무슨 거기서 그렇게 나와. 아, 진짜 이거 사기잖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거 6, 아니, 뭐 그렇게 나오냐. 아, 난 진짜 이거 게임이 너무 말도 안 된다. 에휴, 참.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에휴, 뭐 이렇게 뭐 게임에 무슨 죄가 있나요? 마지막 개발자에게 남길 말이 있나요? 주사위 확률 조작 에반데. 오케이, 의견 보내겠습니다. <laughs> 제가 져서가 아니고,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무슨 시작하자마자 3 5개 야찌가 나오냐고. 사기치고 있어. 그런 게 어딨냐고. 하여튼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야찌가 그런 게임이다 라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